이 민아웅 홀, 흘라밍이라는, 이 흘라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게 누, 이게 누구냐면은 미얀마의 어, 전두환 씨 같은 독재자입니다. 지금 국제적으로 미얀마가 굉장히 안에 시끄러운 그 나라거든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민주화 운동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래요. 그래서 이 미얀마의 지금 이 대통령이 이분인데, 과연 이분이 어떻게 될까 앞으로. 그리고 미얀마는 어떻게 될, 될 것인가. 요 이름을 가지고 한번 풀어본다면은 답이 나와요. 자, 이걸 다 풀면은, 이걸 다 풀면은 총상이, 어, 총상이 수화기제가 나와요. 이 이름을 다 풀면은. 이 사람 나이는 육, 어, 육십여섯 살이고, 자, 이 사람은 머리가 상당히 좋아요. 머리도 좋고, 어, 이 사람이 초년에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권력을 잡아서 이 자리에 총수에 올랐다는데, 과연 이 사람의 말로가 어떻게 될 것인가? 지금 나이가 육십여섯 살이니까, 음, 여기에 해당돼. 여기에.
이거를
이 사람 나이가 육십육 살이니까 여기에 해당돼요. 여기. 여기. 여기에 캐상이 하수미제기, 미제기 때문에 그대로 가지고 하면 돼. 육십오, 육십육. 과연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? 일월 달에서 사월 달, 오월 달에서 팔월 달, 구월 달에서 십이월 달. 여기. 이 사람은 오월 달에서 팔월 달이 되면은 가미숙해가 들어와요. 심하게, 심하게 하면은 이 가미수의 액면 그대로 백 퍼센트로 딱 적용시키면은 죽는 거예요. 좀 더 액면 그대로 안 하고 조금 더 이렇게 수위 조절을 한다면은, 어, 죽지는 않지만은도 굉장한 어떤 고통, 추방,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. 그래서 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못해요. 나와야 돼요. 엄청난 이,
그 고비를 넘기면 수화기제는 이루는 거 아니에요?
이 고비를 넘기면은 수화기제기 때문에 좋는데 이 고비가 여기에 걸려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. 만약에 여기를 이걸, 이걸 넘어가기는 상당히 어렵는데, 만약에 뭐 재수 좋아가지고 뭐 했다면은 망명 정도 되겠죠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놔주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가, 이, 이, 이게 걸려요. 가미수, 가미수 여기 걸리면 오월달에서 팔월달까지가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. 헤어나지를 못해요. 잠깐 같으면 모르겠는데 오월달에서 팔월달 계속 뭐가 노느냐면은 이거는 어떻게 하지를 못해. 계속 그래. 계속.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뭐 혼란이 돼가지고 이 사람은 요 사람 요 사람의 기운을 봤을 때는 여기에 죽음이 돼. 요때 죽는다. 왜냐면은 많이 죽였잖아요. 뭐 자기가 직접 죽인 건 아니, 아니지만 책임자니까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지.